이제 우리가 가장 쉬운 이제 조, 가장 어려운 조 생각을 해보면요. 일 포트에서 미국, 캐나다 제일 쉽죠? 그나마. 혹은 그 다음 순번이 멕시코 정도가 아닐까. 그리고 스페인부터 독일까지는 너무 잘하는 팀들이잖아요. 여기는 일 포트는 누굴 만나도 껄끄러워요. 개최국 아니면 진짜 잘하는 팀이니까. 근데 여기서 우리의 스타일과 비춰봤을 때 제일 그래도 괜찮을 것 같은 팀, 다 잘하지만 개인적으로는 독일입니다. 독일. 독일이 다른 팀들에 비해 역습에 약해요. 나겔스만 감독의 축구라서 약간 무게중심이 너무 앞에 있어요. 막 달려들어요. 그래서 독일이 가끔 가다가 이상하게 지거든요. 그게 역습을 당해서 질 때가 많아요. 그래서 그래도 다른 이제 팀들과 비교해 봤을 때 개인적으로는 독일이 그래도 조금 괜찮지 않을까. 가장 껄끄러운 건 브라질, 스페인 여기입니다. 왜냐면 우리가 어쨌든 이런 팀들 만날 땐 수비를 하잖아요. 근데 브라질 만날 때도 이제 우리가 봤지만 좁은 공간에서 기술이 좋은 선수들한테 우리가 좀 약할 때가 많아요. 이 포트는 우리가 있으니까 다행인 거죠. 이 포트랑 삼 포트랑 차이가 엄청 큽니다. 삼 포트에 만약에 있으면 크로아티아, 모로코, 콜롬비아, 우루과이, 스위스, 세네갈, 오스트리아, 에콰도르 이런 팀 만나는 것보다 사실 노르웨이, 파나마, 이집트, 알제리, 스코틀랜드, 파라과이, 튀니지, 코트디부아르, 우즈베키스탄, 카타르, 사우디, 남아공 요 삼 포트가 비교적 쉽죠. 이 포트보다는. 그래서 이랑 삼은 많이 차이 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포트라는 것이 정말 다행인 거고, 그렇다면 삼 포트는 비교적 수준이 조금 이제 이 포트보다 떨어지는데 폭탄이 하나씩 섞여 있어요. 가장 폭탄은 노르웨이, 당연하게도 홀란드가 너무 잘하죠 요즘에. 삼 포트에서 만나면 안 되는 팀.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집트, 알제리, 튀니지, 아프리카 팀들. 남아공은 그래도 좀 괜찮고 이집트, 알제리, 튀니지는 실제로 여기에 잘하는 선수들도 많고요. 탄탄해요. 그래서 우리가 삼 포트에서는 만나면 그래도 좀 비교적 괜찮은 팀들, 지난번에 만났던 파라과이, 그리고 남아공, 스코틀랜드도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. 그리고 가장 좋은 건 파나마. 전력상 팀적으로도 그렇고 제일 경기력도 좀 떨어지긴 하거든요. 그리고 사 포트 승리를 해야 되는 팀이잖아요 아무래도. 근데 여기서도 폭탄이 많다. 왜 그러냐? 유럽 플레이오프 네 팀이 여기 가 있어서 여기서 올라오는 팀은 사 포트에서 최강팀이에요. 최강팀. 유럽 플레이오프에서도 일 시드 이탈리아, 튀르키예, 우크라이나, 덴마크는 정말 강합니다. 그리고 대륙별 플레이오프에는 그래도 우리가 해볼 만한 팀들이 많다. 다만 우리가 최근에 했었던 사 포트에서 가나 여기 있을 팀이 또 아니에요. 사실 멤버만 보면 우리랑 할 때는 진짜 완전 이군이었고 최소한 삼 포트에 있어야 되는 팀인데 사 포트에 있다. 그리고 만났을 때 만만하다. 뉴질랜드, 퀴라소, 아이티 요 세 팀. 카보베르데는 퀴라소, 뉴질랜드, 아이티보다는 조금은 더 위쪽이라고 생각해요. 왜냐면 카보베르데는 아프리카 예선에서 잘했기 때문에. 퀴라소, 아이티, 뉴질랜드가 그래도 만나면 좋은 친구들. 최고의 조는 그러면 미국하고 파나마는 같은 대륙이니까 못 만난다고 생각하면 미국, 한국, 남아공, 뉴질랜드 이런 식으로 가면 좋지 않을까.